배우 송중기가 홍콩에서 포착됐다. 송중기는 일 일 오후 여섯 시 열리는 이천십칠 마마 인 홍콩 참석차 지난달 삼십 일 출국했다. 현지 언론들은 송혜교와 결혼 후 첫 공식석상에 나선 송중기를 취재하기 위해 열띤 경쟁을 벌였다. 이날 안경 쓴 편안한 모습의 송중기는 취재진과 팬들을 향해 간간이 손을 흔들며 인사를 전했다. 행복한 신혼생활 덕분인지 다소 살이 찐 송중기는 왼손 약지에 결혼반지로 보이는 반지를 착용해 눈길을 샀다. 앞서 지난달 이십구 일 홍콩 에이치케이 제로원, 둥왕, 대만 차이나타임스 등 매체는 송중기가 이천십칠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즈, 이천십칠 마마, 이천십칠 마마 시상식에 참석하며 아내 송혜교와 동반 출국한다고 보도했다. 하지만 소속사에 따르면 이는 사실무근으로 전해졌다. 한편 이천십칠 마마 인 홍콩에는 송중기 외에도 이영애, 권율, 윤계상, 이하늬, 이제훈, 이범수, 김유정, 이청아, 조보아, 지수, 김민석, 김새론, 김유정, 김재욱, 남주혁, 박주미, 송지효, 안재현 등 정상급 스타들이 시상자로 나선다. 올해 구 회를 맞은 이천십칠는 엠넷 채널과 아시아 열네 개 국가 및 지역의 주요 채널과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동시 생중계되며 방탄소년단, 엑소, 워너원, 레드벨벳, 지오티세븐, 슈퍼주니어 등이 화려한 무대를 꾸밀 예정이다.